게 아니라 어 가을거지도 주변에 농장에 나가요.
가을 거디는 또 어디로 나가? 어, 어.
평양시 주변에 뭐 내가 뭐 어느 지역에 사는가에 따라 그 농장에 맡겨져요.
응, 응.
이제 모내기만 해봐가지고 가을거지 해본 거를 이제 못 봤어요. 그냥 경험을 그냥 들어보기만 했는데 뭐 콩밭에도 가고 뭐 그런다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뭐 이런 미리 메 메밀인가? 매 뭐 그런 데도 가고 옥수수 밭에도 가고.
어, 어. 우리는 애들이 다 농사를 져.
음.
그, 내 아까 말했듯 퇴비부터 씨를 뿌리고, 김 매고, 가을도 옥수수도 있잖아. 학생들이 좀 중학교 한 삼 학년, 삼 학년 아들은 다 옥수수 가을, 그다음 벼가을 있잖아.
음. 음. 음.
벼가을도 다 해.
음.
그다음에 그 좀 어린 애들은 강냉이 따기, 따스리 나르고, 그다음에 조금 좀 이제 벼가을 다 했어.
음. 음.
한다면 또 볕단 나르기 전투에
음. 아, 애들도.
애들도 학생들도 있잖아. 한 사람이 열 단이면 열 단에서 볕단이 얼마나 무거운 줄 아니?
그 한창 클 나이에 잘 먹어야 되는데.
그걸 어, 메고 끙끙거리매 우린데 또 우리 내가 있던 작업반은 또 박천리라는 데잖아.
음.
한 십리 되는데 또 한 개 작업반이 있어. 거기서 배단은 십리 된단 말이야. 거기서 애들이 배단 날라오고 오단이 힘들어 쉬고 이렇게 날라왔어.
아,
탈곡장까지. 탈곡장이 멀어가지고 그걸 했지.
아, 어떡해.
그 다음에 또 애들이 있잖아. 이제 감자 철에는 감자 캘라도 다닌다.
음.
전투들이 너무 많고 학생들이 동원되는 게 너무 많아.
야,
근데 너는 평양에서 학생 시절을 그래도 그 평양에서 다 보냈잖아.
맞아, 맞아. 음,
그런데 평양에는 그런 전투란 게 진짜 이봐라 얼마나 차이 나니.
맞아요. 그러니까 저도 평양에서 조금만 벗어나, 벗어나서 지방에 친척집 가고 해도 조금만 벗어나도 그때 이제 저희 사촌 언니도 이제 지방에 근처에서 살던 언니 있었거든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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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항상 집에 놀러 가면 학교에서 뭐 나무를 캐오라고 해서 나무를 캐서 무슨 뭐 바치기도 하고 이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.
음,
그래서 그거 보면서 어, 나는 그때도 이제 그 생각했죠.
아,
지방에서 나도 못 살겠구나. 뭔가 그 생각을 했지. 근데 이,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요.
야, 그러면 이거는 또 보편적이다.
어.
위하부리 전투도 있다 학생들이.
학생들에게?
학생들도 있고 어른들도 위하부리는 있잖아. 이제 버섯철에는 버섯 뜨더라. 그건 산에 올라가고. 그래 또 무슨 강에 나가서 있잖아. 이제 뭐 그 고마리 있잖아.
음. 네.
고마리 잡이한다 하면 애들이 그거 해서는 위아버리 바쳐야 되니까 고마리 잡고 개구리 잡이하고 끔, 야, 끔찍하게 했잖아.
어, 거마리를 왜 하버려요? <gasps>
애들이 그 돈을 벌어서 먹고 살려니까나. 그렇게 해서 바치고 그다음에 그저 외화벌이 모르겠는데 충성죄 앞에 충성죄만 붙어서 그걸 안 하면 안 돼.
아,
그래 애들이 토끼를 키워서 토끼 가죽 박히고 인민반에서는 개 가죽을 바치고 개를 길러서 개 가죽을 박히고 학생들이 동원되는 전투들이 정말 많아. 그리고 어른들도 전투들이 그렇게 많은데 어른들도 또 무슨 전투 정말 내 지금도 있잖아. 야, 이건 전투라기보다도 완전 이거는 지옥이다 할 생각이잖아.
음,
애들이 그 아편밭에 가서 있잖아. 아편 진 따는 그런 완전 전투다.
어.
시기에 칠월 달에 그거 딱 꼬집해가지고 망우리 딱 진 다음에 그 순간에 그 아편을 따내야 된단 말이야. 진을.
아니, 그 아편이 중, 그 따으면 애들에게 안 좋잖아요, 건강에.
어, 그래서 따야 되니까 애들이 공부를 하다가 다 나와서 그거 따는데 몇 정도 되니까. 그것도 어느 때 당에서 있잖아. 아편을 심어서 뭐 외화벌이를 한다고 그 아편을 그렇게 심었단 말이야.
어머. <gasps>
완전 그러다 나니까 학교 아들이 아편 진을 따다가 그 논두렁에서 푹푹 쓰러지고 까무러치고 있잖아.
아니, 미쳤네요.
쇼크 먹고.
어떻게 애들한테 아편을 따라고 시켜요.
음.
미친 것들이네.
야, 그런 거 다 시켰어 학생들을. 그리고 애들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해 아편을 북한에서 그렇게 심으라 하면서 북한에서 있잖아. 얼마나 아편제들이 많이 생겨난 줄 알아?
아니, 평양도 아편 하는 사람은 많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애들한테 시킨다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네요.
어, 평양에는 왜 아편을 공공연히 심었어? 평양도?
심진 않는데 평양은 막 그 급을 따지면서 아편하는 사람들 많았어요. 그 아편이 그거잖아요. 그 빙두.
아니 아니야. 아편은 원액이 진인데
응.
빈도 또 달라.
또 달라요, 아편이요.
아편에서 다 나와서 아편에 이렇게 다 뭘 따라 하는 게 빈두라 끄는데 빈두는 뭐 이런 장은 몰라.
어, 어,
일단.
어.
일단 그런 걸 학생 아들이 다 동원돼서 시키는 전투를 하는 정도로 이런 일이 많으니까 너 생각해봐라.
아우, 어. 음.
이게 이게 사람이 할 짓이야 이게. 그리고 앞에다 전투라는 명목으로 너무 애들을 부려먹고 너무 북한의 사람들 너무 인민들을 부려먹잖아.
아니, 아편 전투, 아편 전투는 퇴비 전투까지는 참을 만했는데 아편 전투는 말도 안 되네.
야.
아편 전투는.
그리고 그 감자랑 있잖아.
네.
감자 전투 때는 그래도 봄날이랑 정말 전투들이 힘든데 가을 전투 때는 좀, 좀, 좀 호라단 말이야.
음.
쉽단 말이야. 왜냐하면 배가 좀 부르단 말이야.
어. 가을거지 때.
응, 감자밭에 가서 감지캐 때는 그래서 감자랑 밭에서 구워 먹이고
아우. 아우.
콩밭에 가면 콩 싸게 돼서 콩도 닦아주고 하니까 그다음 옥수수 딸 때는 옥수수도 삶아주고 구워주고 하니까 가을은 애들이 다 이거 동성으로 다 가.
음, 음, 음. 음, 음,
그리고 이제 이 배 안하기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민반원들도 가서는 여기다 옥수수를 훔쳐서 여기다 배에다 차고 다 들키면 다 뺏기고 갖고 와서는 또 밭아서 말려서 있잖아.
음, 음.
가루내서 먹고 이렇게. 응?
아,
그러면서도 가을 할 때는 전투는 그렇게 좋지만은 봄, 여름 이렇게 전투할 때는 사람이 너무 힘들지.
음,
그 다음에 겨울엔 또 전투 없는 줄 알아? 십이월 달이랑 할 때는 또 십일월 달 일 때는 또 학교 하모 간다.
음, 음,
학교 그 다음에는 뭐 어느 연구실 하목이잖아.
음,
김일성 그 연구실에 치우면은 여기 습기 차서 초상화들이 다 망가진다고 연구실 하목하는 또 하목 전투도 있다.
음, 응, 응, 응. 연구실 화목 전투요?
음, 아, 여러분들, 어, 사진에 습기 찬다.
습기 찬다고?
여러분들 혹시 연구실이란 거 무슨 소리인지 아는 분들도 있지만 모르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이야기 해드리는 겁니다.
응, 맞아. 응,
연구실이란 건 김부자들, 김일성, 김정일이 사진들, 뭐 역사 사적들을 다 모여서 사진을 전시해가지고 그다음한 건물에다가 멋있게 꾸리고 구안하기는 정말 돈 나가는 창가림 다 치고 정말 멋있게 사진을 전시해서 말 자체 연구실입니다.
응, 응,
그걸 하는 대한민국이 없는 직업 연구실 관리원, 연구실 관리원들이 그거 관리하고 하는데 여름에는 괜찮은데 겨울에는 추우면은 습기 차서 사진들이 누렇게 퇴색된다고 불을 계속 떼야 된다고 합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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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연구실에다가. 그래 그걸 불 떼야 될 연구실 하목하려 가는 하목 전투도 있고.
음. 저희는 연구실 가니까 연구실 관리는 했어요. 평양도 많이 했고 그 연구실은 학생들이 밤잠을 교대적으로 밤 바꿔가면서 근무를 섰어요.
응, 응. 아, 학교는 그렇게 했겠지.
학교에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관리원이 따로 없었고 아예 계속 밖에서 연구실 밖에서 있죠.
어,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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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전 진짜 서가지고 끄덕끄덕 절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어, 입 돌아간다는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진짜 끄덕끄덕 절면서 밤새 그 연구실을 지켰었거든요.
응, 응. 립초금을 쓴다. 립초행비 쓴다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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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 생각하니까 갑자기 화가 나네.
어, 우리도
어씨. <laughs> 어.
농장 일할 때는 작업반마다 뭐 몇 주에 어느 날에는 우리 작업반 연구실 경비날이야. 그럼 밤에 연구실에 가자.
음.
순찰하고. 무조건 있어, 그거는. 그리고 마을에 연구실 사적지, 사적비는 꼭 있잖아.
맞아, 맞아.
북한에는 없는, 아, 뭐이 그리 많았는지. 그런 걸 다 보위 사업이요.
아,
뭐 무슨 멋있는 사업이하고 지랄하고 있지, 진짜. 아, 갑자기 나도 또 <laughs> 생각하니까 화가 난다.
어, 정말 별의별 전투가 다 있었네요, 진짜.
아, 어. 이렇게 나는 근데 이렇게 우리가 많은 전투를 했는데 평양 인민들은 그 전투를 다 안 했다니까 정말 상상이다.
음, 음, 맞아요.
상상 이상이네, 이거.
그쵸. 이게 정말 그 지방과 평양에도 이런 정말 큰 차이가 있잖아요.
응, 응, 응.
근데 평양 안에서도 제가 살았던, 제가 일반 주민으로 살았잖아요.
응.
제가 살아왔던 거랑 조금 그 외교관이나 뭐 이런 조금 그 아니 좀 뭐라고 하죠? 가, 당간부라고 하죠.
간부들, 응, 응, 응.
어, 간, 간부들의 그 살아왔던 이 상류층하고 또 저하고 또 평양 안에서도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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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서 이게 서로 좀 거짓말이라. 그러니까 제가 또 일반 평양에서 살았던 제가 이야기하는 거랑 어, 또 그 거위급들의 세계가 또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또 서로가 또 말이 다르고 이제 좀 엄마랑 이야기하다 보면 같은 북한인데도 또 얼마나 차이가 나요.
그렇지. 음. 오, 그러게 지방하고 평양하고 완전, 이야, 난 이게 정말 뭐랄까, 야, 정말 한 하늘의 두 세상이네, 북한에.
응, 응, 맞아, 맞아.
응?
음,
아무리 브이프, 비니프, 브이프가 암만 시다 해가지고 심하다 해도, 아, 이거 지방하고 이것도 또 완전 정말 한심하네.
음, 음,
야, 그러니까 나 밑에 지방 사람들이 죽는단 말 맞지? 그 전투에서 어처구니 없는 그 전투에서 희생, 희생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그러니까 너무 어처구니 없죠.
음, 음, 음,
평양에는 그 지방에서 그 전투를 하는 세라 평양 사람들은 이렇게 아무 걱정 없이 살고, 야, 정말 평양공화국이네요.
음, 음, 음.
평양공화국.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아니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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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좀 더 말하다.
오늘 좀 많이 찔리고 가네요. <laughs>
나 화가 나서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온지 모르겠다.
어,
아, 여러분, 죄송하지만 방송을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.
어.
아, 저 진짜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. 진짜. 아유, 소아야, 어때? 엄마 이 화가 나는데 엄마 하루 좀 누구래라 좀.
그러니까 저도 이제 듣다 보니까 너무 화가 나고 생각하다 보니까 너무 이게 화딱지가 나고 그러니까 오로지 그 김씨 부자를 위해서 이렇게 주민들이 고생을 해야 되고 또 평양은 또 평양대로 그런 사적비 뭐 이런 거 지킨다고 이렇게 하고 진짜 이제 말도 안 되는 그런 세상이잖아요.
<laughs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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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저희는 어떻게 보면 지금이라도 우리 한국에 와서 이렇게 잘 살고 있는데 어, 이런 거는 아직 정말 북한 주민들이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고 어, 정말 그 눈 감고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.
많지. 음.
그래서 조금 마음이 아프다.
야, 그렇지.
어, 또 북한 주민들 생각하니까 마음이 아프고, 어, 참 이게 정말, 어, 저도 진짜 또 평양에 살면서 몰랐던 것들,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알고 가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응, 응, 음. 아유.
음, 아유, 고생하셨어요, 엄마. 아유,
아유, 그런 전투 속에서 내 살았다.
어,
그 전투를 끝내고 왔다, 여기로 저는. 아유, 여러분, 그래서 오늘은 또 서하고 이렇게 뭐 두서없지만은 그래도 저도 또 새롭게, 아, 평양에서는 이랬는데, 아, 양강도에서 우린 정말 사람이 아니 됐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하는 시간이 더 번쩍, 번쩍 드는 그런 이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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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저는. 그래서 어, 다음번에는 또 소아하던가 또 다른 사람들과 더 하기 애매한 분위기에서 이런 화나는 이야기 말고요. 좀 더 그런 이야기를 하기를 바라면서 여러분들도 대한민국에서 행복하게 살기 위한 전투를 오늘도 벌이리라고 보면서 여기 방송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음, 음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